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소청심사의 핵심 법리인 재량권 일탈 또는 남용을 구체적인 증거로 어떻게 입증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감봉 징계를 받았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징계 수위가 너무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막연하게 부당하다고만 주장할 수는 없잖아요.
징계가 기관의 재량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재량을 벗어났다는 것을 증명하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징계는 재량행위이지만 그 재량권을 부당하게 사용했을 때 법적으로 다툴 수 있습니다. 재량권 일탈 남용이란 비례 원칙이나 평등 원칙을 위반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를 입증할 세 가지 증거 확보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평등의 원칙 위반을 입증하기 위한 비교 증거 확보입니다.
비교 증거라면 저와 비슷한 사례가 있는지를 찾아봐야 하는 건가요?
네, 징계 사유와 책임의 정도가 유사한데도 다른 공무원들이 더 가벼운 징계를 받은 선례를 반드시 수집해야 합니다. 누가 언제 어떤 징계를 받았는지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해야만 평등 원칙 위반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비례의 원칙 위반을 입증하기 위한 정상 참작 증거 확보입니다.
제가 기관에 기여한 공로나 반성 정도 같은 참작 사유들을 말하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징계 사유 발생 이후 공로, 평소 성실도, 피해 회복 노력, 반성 정도 등 양정을 낮출 수 있는 모든 요소를 객관화해야 합니다. 상훈 기록이나 피해자와의 합의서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징계 사유 대비 징계 수위가 과도함을 논리적으로 증명하는 핵심입니다.
셋째, 징계 의결 과정에 객관성이 결여되었음을 입증해야 합니다. 이른바 절차적 하자 입증입니다.
절차적 하자는 징계 절차에 문제가 있었다는 뜻인가요?
네, 징계위원회 구성의 위법성, 진술권 보장 여부 또는 혐의 사실 조사가 불충분했거나 사실관계가 왜곡된 정황이 있다면 재량권 남용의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단순한 사실관계 주장을 넘어 법리적인 증거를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재량권 일탈 남용은 치밀한 법리 분석과 구체적인 증거 싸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단계를 기억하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징계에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